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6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난 이후에 3일째 되는 새벽에 여인들이 무덤을 갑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장례를 치르지 못했기 때문에 몸에 향유를 좀 부어드리려고 갔죠. 그랬는데 그곳에 천사가 나타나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천사가 나타나고 또 그곳에 경비를 서던 군인이 마치 죽은 사람처럼 얼굴이 완전 죽은 시체 같은 그런 모양으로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천사가 하는 말이 너희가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찾는 줄 안다 라고 하면서 이 예수는 다시 살아나셨다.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나서 다시 사셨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부활하셨다라는 최초의 소식, 바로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었고, 이 소식을 여인들이 듣고 제자들에게 전달하고 그래서 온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 그 죽음은 뭐냐? 왕의 죽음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해서 왕의 후손이죠. 그래서 왕의 가문, 왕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이 땅에서 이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누구냐 하고 동방박사들이 찾아와서 그렇게 질문했고, 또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때도 내 왕이 내게 임한다 라고 하면서 왕이 임한다 라고 했죠. 그리고 예수님은 왕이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들을 여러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왕, 진정한 통치자, 진정한 최고 리더이다라는 것을 언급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은 왕의 죽음이죠. 왕 대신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거죠. 나라에서 왕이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국장을 하죠. 국장. 온 나라가. 그래서 온 신하들이 다 모여서 왕을 위해서 장례를 치르고 또 조문을 읽고 또 이제 장지를 어떻게 할 것이고 또 장례를 며칠 동안 할 것이고 또 상복을 얼마를 입을 거고 또 온 나라에 알리고 그래서 온 나라가 왕이 죽으면 슬퍼하는 이러한 행사를 합니다. 오늘날도 대통령이 사망하면 이제 국장을 하죠. 국장. 자, 그렇게 국장을 하는데 이렇게 국장을 하는데 예수님이 왕이단 말이죠. 최고의 왕 아닙니까? 그래서 온 나라의 왕, 만왕의 왕 대신 예수님의 죽음은 엄청난 죽음이다라는 걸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왕의 죽음보다도 예수님의 죽음이야말로 가장 큰 시련이고 큰 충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한 인간의 죽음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해서 오셨던 그 메시아 되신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 이것은 온 세상이 전쟁이 벌어져서 수백만이 수천만이 수억이 죽어도 그것보다 더 크고 무섭고 끔찍한 것이 왕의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의 죽음이 가장 크고 끔찍하고 충격적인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전염병이 돌면 닭을 다 그냥 죽이죠. 그냥 죽입니다. 수만 마리, 수천 마리를 죽이죠. 돼지도 그렇고 소도 그렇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막을 방도가 없죠. 자, 그러한 그것들을 죽이면, 소나 닭이나 이런 것들을 죽이면 재산상의 피해가 엄청나죠. 그런데요, 그것보다도 그러한 짐승들이나 가축이 죽는 것보다도 우리 집에 가족이 죽는 것이 더 끔찍하고 충격적인 겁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우리 가족이 사망하고 죽으면 더 크단 말이죠. 짐승보다 산 사람이 죽는 것이 더 크고 끔찍하단 말이죠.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죽는 것보다 더 크고 끔찍한 것이 왕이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죽음이 그만큼 끔찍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왕이 왜 죽었느냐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 죽었을까요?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그가 잘못하고 죄를 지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었다는 거죠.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고난과 징계를 다 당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릴 때 나도 같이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을 맞을 때 나도 같이 채찍을 맞은 거고, 예수님이 조롱과 모욕을 당할 때 나도 조롱과 모욕을 당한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갈 때도 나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곳에 올라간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조롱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도 나도 그곳에서 함께 죽을 고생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결국 돌아가실 때에 나도 그곳에서 죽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몸과 마음이 영혼이 심히 고초를 당하고 너무너무 슬펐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내 몸과 내 영혼도 고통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숨이 멎어 죽으시는 순간에 나도 그곳에서 죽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나 대신 그곳에서 고통당하고 조롱과 모욕과 멸시를 당하고 죽으셨습니다. 바로 나 때문에 나를 대신해서 그렇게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그곳에서 이제 고난당하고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또 우리와 함께 그곳에서 죽었다고 하는 것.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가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시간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왕과 함께 죽다니 이건 영광이라는 겁니다. 영광. 예수님의 죽음, 그 죽음에 함께 참여한 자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순장조라는 말을 씁니다. 순장조가 뭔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리더와, 최고 리더와 함께 영광을 누리고 권력을 차지했던 자들이 이제 그 최고 리더가 그 자리에 물러났을 때 그들도 이제 다른 더 이상 권력을 누리지 않고 이제 권력을 잃어가고 비난과 조롱과 멸시를 당할 때 같이 비난과 조롱과 멸시를 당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명을 그 최고 리더와 대통령과 함께하는 자들을 가리켜서 순장조, 그러니까 죽음에까지 같이 이제 우리가 영광도 고통도 같이 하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운명을 같이 한 자를 가리켜서 순장조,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데 옛날 중국 시대에 이런 데 보면 왕이 죽으면요, 그 왕과 함께 있던 시녀와 또 같이 일했던 사람들 다 죽여버려요. 같이 무덤에 파묻어버렸어요. 이걸 가리켜서 순장조라고 했죠. 그래서 참 최고의 영광을 누리고 권력을 차지하고 나라를 좌지우지했던 자들이 나중에는 함께 왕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하는 그러한 자들 순장조라고 하는데, 오늘날 시대에는 그런 순장조가 없죠. 거의 없어요. 왕이 최고 대통령이 물러나고 나면 또 다른 권력에 줄을 서고 또 잠깐 쉬었다가 한 몇 년 후에 또 나타나가지고 또 다른 권력을 차지하려고 막 그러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전에 있던 최고 지도자를 비방하고 허를 뜯고 그가 잘못했다 그러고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비록 잘못 비친 것은 내 의도가 아니라 그가 지시해서 어쩔 수 없이 했다. 이런 식으로 핑계하고 변명하면서 막 그러죠. 그러니까 온갖 배신들이 마구마구 일어나죠. 그래서 오늘날 대한민국 같은 데는 거의가 순장조가 없는 함께 영욕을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영광만 같이 하려고 하고 나는 또 다른 데 줄을 서서 다른 권력을 얻어보려고 애를 엄청나게 쓰죠. 그러니까 참 순장조가 없죠. 그래서 깡패들도 조폭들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조직을 위해서 목숨 바치겠습니다. 막 그렇게 했다가도 실제 자기가 감방 가고 할 때 되면요, 그래 안 하려고 하죠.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성격이 비슷하죠. 거의 폭력적이고 거칠고 그렇게 하지만 조폭들은 대놓고 남들에게 비난받아가면서 그렇게 하고, 검찰들도 역시 똑같아요. 행태가 똑같아요. 그들은 조폭들을 잡는 집단이지만 쟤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검찰도 자기 조직 내에 엄청난 배신과 또 등 돌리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행태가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볼 때 순장조가 아니라 저들은 영광만 취하려고 한다라는 것을 아는데, 그런데 우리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한 순장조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뭔가를 업적을 남기고 일을 하고 수고를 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존재 자체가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고 거듭날 때부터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죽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 자체가 순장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고, 또 예수님이 죽으실 때에 예수님 혼자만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죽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다 십자가로 데려가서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다 십자가로 가서 십자가에 딱 못 박아버렸단 말이죠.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예수가 죽을 때 우리도 함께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존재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지 못한다든지 이것을 부인한다든지 이것을 거부하고 살 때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예수님과 상관없이 인생을 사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해도 내가 예수와 함께 한 순장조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자기만 살려고 자기 이득만 취하려고 할 때가 많단 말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죽으실 때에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바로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한 나도 예수님과 함께 그곳에서 죽었다라는 것을 오늘도 인식하는 겁니다. 왕과 함께 죽는다고 하는 것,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하는 것, 이건 너무나도 큰 영광이단 말이죠.
그런데 그 왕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고 없어져서 이제 존재 자체가 멸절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이 살아날 때 우리도 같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이게 큰 진리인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다 말이죠. 왕이 죽을 때 우리도 같이 죽고 왕이 살아날 때 우리도 같이 사는 것. 그래서 예수와 연합하여 십자가에 죽고 예수와 연합하여 부활에 동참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의 놀라운 진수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오늘도 인식하면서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정말 그 죽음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셨고 예수님의 부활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다고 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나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할 때 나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얼마나 대단한 영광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오늘 다시 살아나는 장면이 마태복음 28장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 내가 다시 살아날 거다라고 언급을 하셨고 그 언급하신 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셨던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을 들었어 정신없는 가운데 듣고 믿지를 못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저들이 믿든 안 믿든 살아나셨고 살아나셔서 이제 여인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제일 처음 알리고 그 다음에 제자들이 알려서 그래서 많은 제자들이 예수를 보고 부활한 예수를 보고 믿고 따르게 되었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 부활의 예수를 눈으로 직접 목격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이미 그때 목격했던 증인들이 있고 그 증인들이 보았다는 것은 확실하다는 겁니다. 세상은 예수를 몰라요. 예수님은 저들에게 나타내 주지 않았죠. 그래서 예수의 부활을 모독하고 또 예수의 부활을 부인하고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사느냐라고 말을 하죠. 그러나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확실히 믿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진리 가운데 오늘도 예수의 부활이 우리 가운데 역사되고 적용되어지고 그 예수의 부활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날마다 우리 육체가 고난당하고 육체가 연약해지고 육신이 죄 가운데서 허덕일 때, 우리 육신이 좌절하고 낭망하고 무너질 때, 그때마다 다시금 우리를 살려주시는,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주시는 그 부활의 생명이 우리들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고 역사될 줄 믿습니다. 왕이 죽을 때 나도 그곳에 있었고 왕이 부활할 때 나도 함께 부활했습니다. 그 부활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오늘도 들었으니 이제 우리의 이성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말씀을 듣고 믿어서 오늘도 그 부활이 나에게 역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다스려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